관형어는 문장에서 체언을 꾸며주기 때문에 체언이 없으면 사용할 수가 없죠. 이것은 헌 구두이다. 이 구두라고 하는 체언을 헌이 꾸며주죠. 이것은 헌이다. 물론 사람 이름이면 이것은 헌이다. This is 헌 가능하죠. 근데 이것은이라고 하는 건 지시대명사니까 이 사람은 이라고 명확하게 지금 적혀 있는 것이 아니니까 이것은 그 사물을 얘기하는 거죠. 헌 구두이다. 헌 책이다. 라고 하면 가능하겠지만 따라서 체언 앞에 놓여야지 되겠죠. 그래야지만 체언을 꾸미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옛 추억에 잠겼다는 말이 되지만 나는 추억에 옛 잠겼다. 안 되죠. 그래서 옛, 체언인 추억을 꾸며주는 옛, 체언 앞에 온다는 얘기죠. 마녀가 백설공주에게 큰 사과를 주었다. 크다, 크에 어미 니은이 들어간 관형사죠. 그러니까 관형어죠. 체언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관형어죠. 자, 백설공주는 마녀의 체언 마녀의 관형격 조사 의가 붙어서 사과를 꾸며주는 관형어. 마녀의 사과를 먹었어요. 한 개만 먹었어요. 체언 개를 꾸며주는 관형어죠. 한이. 여기서 한은 관형사고요. 품사는 개를 수식하죠. 그래서 관형어하고 관형사는 좀 다른데 관형어는 말 그대로 체언을 꾸며주는 문장 성분, 그리고 관형사는 마찬가지로 체언을 꾸며주는 그러나 품사죠. 그러니까 문장 성분은 기능이고요. 품사는 단어 자체의 성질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죠. 자, 이번 시간에 관형어의 특성 그리고 우리가 관형어라는 것이 어떻게 쓰여지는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샤박사 국어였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